자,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오전 아홉 시 삼십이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던 전략대로 하시고 계시는지요? 자, 이게 대체거래소 때문에 이게 육만 사백 원에서 대체거래소에서 이 급등했기 때문에 차트가 이, 이렇게 되고 있어요. 자, 일단 보게 되면 에이치엘비 제약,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에이치엘비 모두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급등 나오고 있죠. 자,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우리는 단기와 중기에 대한 전략이 가장 필요합니다. 아시죠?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요. 오늘 이 부분에서 추격 매수하겠다라고 또 생각하시면 안 돼. 왜? 시간에서도 여러분 추격 매수하려고 했죠. 하지 말라고 했어요. 비중에 덜어놓음, 그리고 찔러 넣을 수도 있되 찔러 넣는 투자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아시죠? 자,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자, 일단은 제가 미리부터 설명해 드릴 텐데 이 새벽 영상을 통해서 한번 올려드렸어요. 자, 항상 그들의 머리 위에서 노는 투자 전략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 댓글 이렇게 달아주셨네요. 자, 이, 이 제가 한 시간 전에 영상을 제작했던 거예요. 장 전에. 계열사들의 흐름을 체크하세요. 그리고 장중에 이 사건 나오면 모든 건 에이치엘비로 돈이 몰릴 겁니다. 에이치엘비 제약 계열사 꼭 보세요 라는 영상이었어요. 보도록 할게요. 왜 그럴까? 항서제약 이야기 끄집어서 장중에 이제 뭐 클래스 원 받을 가능성이 커요 라고 하면 또 이제 슈 쫓아가지. 그럼 때려받는 거야. 오늘은 일단 반등을 준다의 무게를 두자. 테라퓨틱스가 가장 강할 것이다. 근데 만일에 이, 이거 가정해줄게. 항상 유연한 게 필요할 거야. 자, 첫 번째. 만일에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에 대한 부분을 클래스 원이 확신합니다라고 해서 또 진양곤 회장이 발언을 해버리잖아. 그럼 뭐가 제일 셀까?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 제약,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더 셀 수 있어. 장중에. 왜 그럴까? 얘 때문에 빠진 거니까. 테라퓨틱스는 교모세포종이니까 옆에 있다가 때려 맞으니까. 근데 이 코멘트 나오기 전에 얘가 제일 셌을 거야. 됐어요? 잘 모르겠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이야기의 코멘트가 이거였죠. 결론의 핵심은, 자, 처음부터 센 놈은 어제 셌기 때문에 얘가 제일 셀 거다. 십육 퍼센트까지 급등 나오는데 상승폭을 줄이잖아. 이 돈들은 물론 이쪽으로 들어갈 것이다. 왜? 말 그대로 클래스 원을 확신한다는 어떤 코멘트가 나오게 되면 돈은 이쪽으로 몰려 들어갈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정확히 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략대로 움직여야지 여기서 또 추격 매수하겠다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항상 팔 때 팔 수 있고 접근할 때 접근할 수 있어야 된다. 이 전략을 반드시 아시기 바랍니다. 삼월 이십일 날짜에도 여러분들 시간외에서는 매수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죠? 실시간 대응 전략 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라이브 들어오시고요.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시간외에서 여러분들이 거래돼서 이거를 내가 추격 매수해서 물타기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들 끝까지 영상.
자, 이렇게 삼월 이십일에는 여러분들 절대 여기서 쫓아가지 마시라. 그리고 요 부분에선 힘들이 어디로 몰릴 거라고 했어. 정확하게. 테라퓨틱스 교모세포종, 이거는 리보세라닙과 칼레미주과 영향이 없으니 결국은 이쪽으로 힘이 몰려 들어가다가 얘를 빼고 이쪽으로 힘이 들어갈 겁니다라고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까지 전략대로 했을 때 틀렸던 적이 어디 있습니까? 자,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과 함께 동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는데 주식자이면 원이없겠다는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공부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에이치엘비뿐만이 아니고도요. 이건 리딩방이 아닙니다. 금전을 요구하는 유튜버들이 있다고 한답니다. 그거 절대 속으지 마시고요. 다시 한 번 더 저는 공익 채널, 채널을 만들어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저희는 부자가 되는 길에 첫 번째 투자를 해보신 겁니다. 현금 보였더니 이런 기회가 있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는 비중을 덜어놓자 이거예요. 왜? 저점과 고점에 대한 부분을 일, 이 퍼센트짜리를 정확히 맞추려고 한다면 절대 안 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뭐 이런저런 이야기 해드리면서 투자론에 대한 방법도 말씀해 드렸어요. 그죠? 오늘도 자, 시장이 뭐 어떠한 종목들을 가도 옳다라고 하는 의견들이 있다고. 오늘 같은 경우는 방산 관련주들도 휴니드 팔천팔백팔십 원에서 움직이지만요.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움직일 때 방산 관련주도 움직인다. 자, 얘가 움직이니까 얘도 움직인다. 지금 이거 보세요. 실제로 이게 주식 투자론의 하나예요. 자, 여러분들 이 방법을 모르고 나서 단순히 움직이면 절대 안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들어오실 수 있고요. 에이치엘비부터 시작해서 시장의 전반적인 산업에 대한 부분을 다루는 채널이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은 반드시 들어오시고요. 실시간 라이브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반드시 한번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공일공, 아, 목이 좀 쉬네요. 팔삼사오 삼사공구입니다. 저 개인 번호예요. H. H라고 해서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링크 주소 발송해드리고 승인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아시죠? 타짜 안교수였고요. 여러분들 여기서 쫓아가실 거죠? 지금 그러면 안 돼요. 아시죠? 타짜 전략대로 해야 된다고. 과거에도 밑에서 받아먹었던 요 부분을 기억하자고. 한 번에 다이렉트로 간다? 아니, 플랜대로 움직일 수 있어야 돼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나이 먹으니까 이거 뭐 <clears throat> 목이 금방 가네요. 화이팅이라고 댓글 달아주시고. 자, 파이팅입니다. 전략대로 해야 됩니다. 오늘 쫓아가는 거래는 안 돼요. 아니, 쫓아가지 않아도 이런 것들 비중 덜어놓음에 의해서 수익을 낼 수 있잖아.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는데요. 이거 보세요. 정확히 흐름을 이해해야 된다. 흐름을 이해하지 못하면 절대 안 돼. 자, 항상 말했잖아. 사야 될 때 사는 거라고. 어? 자, 요 부분도 제가 다시 한 번 더 여기서 이거 쉐이크입니다. 건들지 마세요. 정확히 목요일날 말씀드렸죠. 공일공 팔삼사오 삼사공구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저는 공익적인 채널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공일공 팔삼사오 삼사공구 H, H라고 해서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초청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주식타짜 안교수, 힘의 강도를 느끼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뭐라고 했어? 과거의 금리 인하기에 배팅할 수 있는 게 바로 선수라고 했어. 자, 가벼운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반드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H, H라고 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